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용해도 관련된 문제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물질의 특성 중에서 용해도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많이 헷갈리는데 시험에 나올 만한 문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문제로 기초, 기초 문제로 오엑스 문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용해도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정의를 알려주겠습니다. 용해도라는 것은 기본이 뭐냐면 물이라는 거, 물 백 그램 속에, 그죠? 그림으로 보면, 자, 어떤 물질이 있어. 근데 여기에 지금 물을 떠놓고요. 이 물의 백 그램이라는 물이 있을 때 이 안에다가 어떤 물질을 녹인다고 했을 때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 그죠? 이 양, 최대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있는 양, 그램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기, 기본은 뭐다? 물 백 그램에 녹을 수 있는 최대의 양이에요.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물질 A라는 한 가지 물질이 아니라 B라는 물질이 섞여 있을 수 있잖아요. A, B 혼합물이 섞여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혼합물이 섞여 있는 것은 그냥 각각 별개로 생각을 해줘야 돼요. A 따로 B 따로. 그러니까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 요거를 뭐라고 한다? 용해도라고 한다. 근데 각각이 녹아있는 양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래프 문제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시험에서 가장 잘 나오는 두 가지 물질, 바로 여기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요 문제는 여러분들 기말고사에 반드시 나올 것 같아요. 자, 세로축은 여러분들 용해도라고 써 있고, 용해도의 단위를 보세요. 단위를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그램 per 그램 per 물 백 그램 써 있죠. 얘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얘가 의미하는 게 바로 뭐냐면 얘는 아, 물 백 그램이라는 용매 속에, 얘 용매죠. 녹이고 있으니까 이 용매 속에 어떤 용질이, 이 A라는 물질이 최대한 얼마 녹을 수 있느냐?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최대한 그람수, 그게 뭐다? 이게 용해도다 이거예요. 그래서 오, 영, 오십, 오십, 오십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물 백 그램에 최대로 오십 그램 녹을 수 있다. 백이라는 건 뭐야? 백 그램 녹을 수 있다. 백오십 녹을 수 있다. 이백 녹을 수 있다. 이백오십 녹을 수 있다. 그 용해도를 나타낸 것이고, 요 가로축은 뭐냐면 온도예요. 왜 그러냐면 보통 고체 같은 경우에 보통 고체 같은 경우에 온도가 올라가면 용해도가 보통 증가합니다. 음, 여러분 설탕물 생각해보면 그냥 일반 설탕을 녹일 때요, 그냥 녹이는 것보다 우리가 가열하거나 저어주면, 저어주면 더 잘 녹잖아요. 더 많이 녹게 돼요. 왜냐하면 보통 온도가 높아지면 고체 용해도는 증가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프를 보면 질산칼륨 온도가 올라갈수록 급격히 용해도가 증가하고 있다. 더 많이 녹는다 이 얘기고, 황산구리도 온도가 올라갈수록 서서히 더 많이 녹는다. 뭐 편도 편차는 있지만 질산칼륨보다는 적게 녹지만 그래도 황산구리도 온도에 따라서 어, 온도가 높아지면 점점 용해도가 증가한다. 보통 고체 같은 경우는 그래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음, 비교하자면 기체 같은 경우는요, 오히려 온도가 낮아져야지만 기체 용해도는 증가합니다, 여러분. 음, 탄산음료 같은 거 기본적으로 생각해 보면 돼요. 탄산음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디에 보관해요? 냉장고에 보관하죠. 왜냐하면 온도가 낮을수록 기체는 더 많이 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기본적으로 요 두 개의 차이, 고체를 녹일 때는 온도가 높아야 되고 기체를 녹일 때는 온도가 낮아야 된다. 기본적으로 알고 가시고, 자, 그래프 해석 들어갑니다. 아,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오엑스 문제 들어갑니다. 첫 번째, 자, 오엑스 문제를 한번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일 번. 자, 혼합물은, 자, 지금 여기에 아, 문제를 이렇게 얘기합시다. 어, 문제가 뭐라고 돼 있냐면, 자, 물 백 그램에, 자, 기본적으로 쉽게 나오는 문제는 물 백 그램이라고 주어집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기준이 물 백 그램이기 때문에 물 백 그램이라고 주어지면 쉬운 문제들이에요. 자, 물 백 그램에 여기에다가 질산칼륨, 질산칼륨 이쪽에 질산칼륨을 음, 음, 얼마 녹였다고 할까요? 질산칼륨을 어, 백 그램, 백 그램 녹였다고 이야기하고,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황산구리라고 하는 물질, 황산구리를, 황산구리를 뭐 십 그램을 녹였다 라고 보통 이렇게 주어진다고 합시다. 자, 전제가 뭐예요? 물 백 그램에 질산칼륨 백 그램. 어, 선생님, 물 백 그램인데 질산칼륨 백 그램이 다 녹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얘는 용매고 얘는 용질인데 이 용질이 용매 사이사이에 다 녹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백 그램이 아니라 그 이상도 녹을 수 있어요. 뭐에 따라서? 용해도에 따라서. 자, 근데 온도를 몇 도로 했다고 했냐면 여러분 육십 도로 가열했다고 해봅시다. 온도가. 그러면 요 상황을 먼저 그래프에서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상황을 봅시다. 육십 도씨다. 그럼 여기 육십 도를 찾아요. 어디? 여기를 찾습니다. 육십 도. 찾았어요? 그 다음 이 육십 도에서 황산구리의 용해도를 보면 이 점이 바로 용해도가 되는 거예요. 이 정도. 질산칼륨 용해도를 보면 이 정도가 질산칼륨의 용해도가 되는 거예요. 백이 좀 넘게 되겠죠. 그쵸? 음, 얘가 용해도는 어디다? 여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용해도가. 자, 그렇다면 여기에 질산칼륨이 백 그램이 녹아있다. 자, 육십 도씨에서 질산칼륨이 백 그램이면 백 그램 녹아있는 걸 점을 찍어보세요. 여기 되겠죠. 여기가 백이니까. 그치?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아, 얘는 최대로 이만큼 녹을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이만큼 있다. 그 얘기는 다 녹아있다. 그 얘기입니다. 황산구리도 십 그램. 자, 십이 지금, 어, 여기가 지금 여기가 이십이라고 그랬어요. 여기가 여기 파란 점이 이십이잖아요. 여기 높이가 이십이잖아요. 여기가 얘가 이십인데 십이면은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 그지? 그러면 얘도 역시 십, 육십 도씨에서는 십 그램은 충분히 다 녹아 있는 거죠. 왜? 이만큼 녹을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십 그램 녹아 있으니까 얘는 다 녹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 상황은 전부 다 녹아 있는, 녹아 있는 상태다. 우리가, 어, 전문 용어로 포화되지 않았다, 불포화 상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일 번 문제. 자, 혼합물은 이 두 가지 물질의 혼합물은, 혼합물은 육십 도씨에서 에서 모두 녹는다. 자, O일까요? X일까요? 지금 방금 얘기했죠. 이 혼합물 질산칼륨 백 그램은 여기고 황산구리 십 그램은 여기니까 전부 녹는다. O죠. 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문제. 자, 용해도 차가 온도에 따라서, 온도에 따라 용해도 차가 큰 물질은 결정으로 석출될까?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온도에 따라 용해도 차가 큰 물질이라는 거는 요 그래프의 경사가 큰 물질이 되겠죠. 온도가 올라가는데 용해도가 많이 증가하는 녀석. 이런 애들이 온도에 따라 용해도 차이가 큰 애가 되는 거죠. 높은 온도에서는 많이 녹고 낮은 온도에서는 적게 녹는 이런 물질은 결정으로 석출되기가 쉽다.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 포화 상태를 지나서 온도를 낮춰줬을 때 얘는 포화 상태보다 더 많이 있기 때문에 요만큼이 석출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자, 삼 번. 이런 문제가 이제 어려워지는데, 만약에 이십 도씨로 냉각을 시켰을 때, 자, 이십 도씨로 냉각했을 때 질산칼륨 질산칼륨은 어, 삼십일 점 구 그램이 석출된다. 자, 이런 문제 나왔다고 합시다. 자, 만약에 얘를 이십 도로 냉각했을 때는 두 혼합물 중에서 질산칼륨이 삼십일 점 구 그램 석출된다. 어떨 것 같아요? 자, 지금 아까 처음으로 돌아와서 어, 질산칼륨의 상태는 지금 여기 백 그램 녹아있으니까 여기 상태란 말이죠. 이 상태에서 이십 도로 낮춘다고 하면 육십 도에서 이십 도로 낮추는 이 구간까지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디로 갑니까? 여기로 간다고. 여기. 자, 그러면 이십 도씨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질산칼륨, 요 주황색 곡선에서 이십 도씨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 알려줬어요. 여기 얼마라고? 삼십일 점 구라고. 그 얘기는 뭐냐면 이십 도씨에서 이 질산칼륨은 최대로 얼마 녹을 수 있다? 삼십일 점 구 그램이 녹을 수 있다는 거죠. 녹을 수 있으니까 처음에 백 그램 중에서 삼십일 점 구 그램까지만 녹으니까 요 차이 얼마가 되겠어요? 백에서 삼십일 점 구를 빼면 육십팔 점 일 그램. 그쵸? 요 차이만큼은 어떻게 돼야 된다? 석출돼야 된다. 따라서 삼십일 점 구 그램이 석출되는 것이 아니라 육십팔 점 일 그램이 석출돼야 한다. 그래서 삼 번은 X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어, 객관식이 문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고요. 조금 이제 난이도를 좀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화 문제.